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이야기꾼이 아니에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러거든요. 안녕하세요. 비어있는 책의 꾸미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삼 일 금요일입니다. 이백십사 일째 새벽 필사를 하는 날입니다. 저는 모래알만한 진실이라도 이 책을 통째로 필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백오 쪽 필사를 하게 됩니다. 잠시 후 사십 분부터 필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티커를 쓴 지가 오래돼서 이게 떨어졌습니다. 다른 걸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 집 그 가족 구성원이 네 명인데요. 세 명이 지금 이 시간에 깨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후에는 이제 두 명이 <laughs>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약 한 시간 뒤에 또 한 명이 나가고요. 아, 이런 새벽형 가족이 아니었는데 아, 상황이 또 그렇게 바뀌었네요. 아, 언젠가는 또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좀 새벽에 제가 혼자만 있을 때랑 지금 막 부산하게 가족들이 움직일 때랑 조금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자, 다시 그래도 많이 고-, 몸이 회복되어서 오늘은 필사글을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십 분간 필사를 할 거고요. 중간에 제가 몇 분이 남았는지 한 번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필사를 하실 분은 제가 시작합니다 라고 하는 말과 동시에 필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나는 시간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저는 오늘 이백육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는 거의 끝이 나갑니다. 음, 제가 오늘 필사한 부분은 어, 작가님이 소설가가 될 수밖에 없었던 <laughs> 그런 이야기가 되겠네요. 사실은 <clears throat> 정확하게 <clears throat> 어, 나는 이래서 소설가가 될 수밖에 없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쓰신 거는 아닌데, 그 어렸을 때를 보면 이 작가님이 서울에서 엄마하고 오빠하고 셋이 살았잖아요. 그런데 그 시대가 그 아직 해방 전이고 막 이제 해방이 되고 막 이 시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삶 자체가 어려웠을 텐데, 그러니 이제 뭐 이 당시에 아이들이 뭐 놀거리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엄마는 또 이게 아이들에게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이기 때문에 아이들에게 이제 무언가를 많이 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바느질을 해서 그걸로 이제 먹고 사는 것만으로도 힘든 그런 시절이었는데, 이제 어머니가 뛰어난 이야기꾼이라고 이렇게 쓰셨어요. 박완서 작가님이. 그러니까는 밤늦도록 이렇게 바느질을 하시면 그 옆에 이제 우리 때는 반다지라고 하는데 그 위에 이제 올라가서 앉아있고 박완서 작가님이 앉아있고 엄마가 이제 바느질을 하시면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어떨 때 이야기를 해주셨냐고 하면 그 심심해할 때는 당연하고, 주전부리를 하고 싶을 때, 그리고 다른 애들처럼 고운 옷을 입고 싶다고 할 때, 그리고 친구가 이제 그리워서 외로움을 탈 때, 친구가 없으니까, 그리고 시험 점수를 잘 못 받아서 기가 죽어 있었을 때, 그때마다 어머니가 음, 이야기를 해주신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이 어린 박완서 작가님은 그 이야기를 듣고 그 기분에서 이제 잠시 나오게 되는 거죠. 한번 상상해 보시면 엄마가 바느질을 이렇게 하고 있고 그 옆에서 이제 <laughs> 턱을 개고 듣는 어린 박완서 작가한테 엄마가 이런저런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야기를 지어서 해주시는 것도 있을 테고, 그리고 이제 과거에 당신이 살아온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있을 테고, 뭐 별의별 얘기를 다 하셨겠죠. 어떤 뭐 전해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걸 기억해서 하신 것도 있으실 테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엄마는 어떤 그 당신의 이야기가 얼마큼의 효능이 있었는지 그거는 모르셨겠지만, 어쨌든 딸의 거의 모든 상처에 그게 이제 만병통치약처럼 그렇게 들었다고 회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그 많은 부모님들께 그런 얘기를 해드렸었는데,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해줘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는 이, 이야기꾼이 아니에요. 이제 이런 얘기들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그러거든요. 그냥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 주세요. 아, 오늘 엄마가 슈퍼에 뭘 사러 갔는데 거기에서 무엇 무엇을 봤어. 그런데 그게 얼마더라? 뭐 이런 얘기부터. 그리고 어, 예전에 우리 누구누구가 태어났을 때 엄마는 몇 살이었는데 그때 참 엄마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할 게 없다고 했, 했을 때. 그리고 내가 생각나는 것들, 그냥 내 마음속에 있는 하고 싶은 말들을 하는 건데, 그게 이제 뭐 <laughs> 누구를 모함하거나 우리 흔히 그 뒷담화라고 하죠. 뒷말을 하는 이런 거 말고요. 그냥 자신이 느꼈던 어떤 담담한 생각들을 얘기하는 거. 아니면 그게 좀 어렵다거나 이럴 경우에는 그냥 나, 나에게 일어났던 일들을 그냥 서술하듯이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그 얘기 본물이 터져서 계속해서 얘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어린아이들은 사실 그 얘기를 다 기억하지 못해요. 그런데 엄마가 얘기를 하는 그 음성, 그리고 엄마가 어떤 얘기를 한다는 그 자체가 아이에게는 굉장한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안정적이게 엄마가 같은 톤으로 얘기를 하는 거, 그리고 저 이야기의 핵심이 뭔지 주제가 뭔지 사실은 모르지만 그저 엄마가 자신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다는 거, 그것만으로도 아이들은 그 이야기를 듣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는 데 있어서 좀 주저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거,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이게 이 박완서 작가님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제대로 이 엄마의 이야기 때문에 덕을 본 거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지금처럼 매스미디어가 이렇게 발달한 시대가 아니었을 때는 책을 보거나 이렇게 이야기를 듣거나 내가 이미지로 된 형상을 보는 것이 아닐 때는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은 막 자기 혼자 상상을 하게 되거든요. 그 이제 상상이라는 것이 그 이야기를 듣는 동안에 내 머릿속에서 일어나는 어떤 이미지화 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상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건데, 그게 많을수록 내가 조금 더 상상력이 풍부해지고 공상을 할 수 있는 건데, 박완서 작가님은 소설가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소설가가 되려면 정말 상상력이 풍부해야 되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는 어머니가 물질적으로 풍요롭게 박완서 작가님의 어린 시절을 보내게 해주지는 못했지만 어머니가 들려줬, 들려주셨던 많은 이야기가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시너지 효과가 일어난 거죠. 박완서 작가님의 머릿속에 어렸을 때부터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상상하고 이미지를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소설가가 되는 데는 아주 큰 영향을 미쳤을 거예요. 어머니의 공이 굉장히 크다는 거. <laughs> 그런데 작가님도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일이면 이제 이 이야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 박완서 작가님이 이렇게 소설가로 성장하게 된 데에는 이런 뒷배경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누구나 뛰어난 이야기꾼이 될 수 있다는 거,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이 어렵지, 네, 한번 얘기하고 나면 누구나 다 이야기꾼이 되실 거예요. <laughs> 오늘 금요일이고요. 금요일 또 한 주에 마감되는 날이니까 여러분 한 주 마감 잘 하시고요. 좀 제가 좀 몸이 안 좋았었거든요. 이 며칠 동안 매운 걸 먹고 장염이 와가지고 너무 고생을 했었는데, 제가 참 이게 먹지 말아야 되는데 먹어서 요번에 이렇게 오래 아픈 적이 또 처음이라서 많은 반성을 하게 됐습니다. 이젠 먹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완전히 끊어야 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건강 유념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필사하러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올게요. 내일 만나요. 안녕.